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아, 제게는 이 진퇴양난이라고 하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예, 지금의 어, 사울의 상황이 딱 그렇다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의 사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어, 이제 회심하고 난 어, 그 이후의 사울입니다. 그런 다음에 그가 어, 완전히 달라졌죠. 그전에는 죽기 살기로 예수 믿는 이들을 박해하기 위해서 힘썼는데 지금은 반대로 죽기 살기로 어, 예수를 전하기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랬던 그에게 그래서 있었던 어, 변화가 있었는데 이제 그게 뭔지를 오늘 성경이 이야기해주고 있죠. 먼저는 어, 그는 유대인들로부터 배척을 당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유대인들이라고 하면은 어, 한때는 그와 한편이던 사람들입니다. 예, 그들은 어, 본래 사울과 동류로 어, 모두가 똑같이 그 예수 믿는 이들에 대하여서 배타적이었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어, 본래 자기들과 똑같던 사울이 지금은 그 태세를 완전히 바꾼 겁니다. 아, 그리고 나서 어, 이제는 도리어 예수 전하는 사람이 되어서 그들 앞에 나타난 거죠. 그러니까 한때 어, 동지였던 그가 이제는 적이 된 겁니다. 음, 그래서도 지금 유대인들은 사울 죽이기를 어, 서로 공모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사울은 어, 그들의 그 위협을 피해서 겨우 정말로 어, 정말 겨우라고 하는 말이 딱 맞습니다. 겨우 이 다메섹 도성에서 어, 이제 바구니에 이렇게 실린 채로 그렇게 겨우 도망치는 그런 신세가 되고 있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어, 유대인들에게만 배척을 당했느냐? 그게 또 아니에요. 어, 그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는 어, 또 정반대편에 서 있던 초대교회 교인들에게도 조차 배척을 당했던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는데, 특별히 어, 이 초대교회 교인들을 다 이끌고 있었던 어, 이 사도들, 사도들로부터도 그는 배척을 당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어, 사도들이 볼 때도 어, 이 사울은 미심쩍은 겁니다. 하루아침에 달라졌다고는 하는데, 어, 그리고 어, 그 달라진 증거가 아무리 또 또렷하다 할지라도 그가 본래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생생히 기억하고 있는 이 사도들 입장에서는 그를 다 신뢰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예, 아무리 그가 어, 그럴듯한 증거를 드러내고 있었도, 그리고 여기 보니까 어느새 사울을 따르고 있는 제자들까지도 있었던 것을 우리가 지금 보잖아요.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어떤 결실이 그의 삶에 있다 할지라도 아, 불과 얼마 전만 하더라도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입니다. 그걸 위해 자기 목숨을 걸었던 그런 사람인데, 자기의 모든 어, 생의 힘을 가지고 그걸 했던 사람인데 어, 그게 자기를 위장하는 어, 건지 누가 압니까? 그러니까 초대교회의 이 지도자들인 이 사도들 입장에서는 믿질 못하는 겁니다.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사울은 앞서 유대인들로부터도 배척을 당했지만 아, 오히려 지금 이 말씀 속에 보니까 아, 자기가 돌아서 이제 예수께로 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자기와 함께 예수를 따르고 있는 사람들에게서조차도 또 배척을 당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 것을 지금 어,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지금 사울의 상황은 진퇴양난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느 쪽으로도 어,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 모두에게서 다 미움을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어, 지금 오늘 본문 속 딱 이때에 어, 사울이 처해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이 사울의 우리 생애의 지금 어, 그 과정을 다 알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이 점이 너무 분명한데, 지금 이때에 딱 사울, 예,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고 난 어, 회개한 어, 그 이후의 사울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때의 사울에게서 어, 하나님의 역사가 얼마나 왕성합니까 지금? 예, 지금 이때의 사울은요, 정말 막 하나님의 역사가 그에게서 너무나도 왕성할 때죠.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강한 손이 어, 지금 이때의 이 사울을 딱 붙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그냥 이 말씀에 몇 구절만 살펴봐도 뭐 그냥 너무나도 그냥 그냥 알만한 그런 분명한 사실입니다. 어, 그렇게 그는 지금 너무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인 거죠. 자, 그런데도 보니까 그렇다고 해서 꼭 모든 일이 다 잘 되고, 또 그렇다고 해서 꼭 뭐 모두의 다 인정을 받고, 아, 그건 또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하는 겁니다. 음. 하나님이 너무나도 함께 하시는 그런 사울이죠, 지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의 모든 일은 이렇게 한없이 꼬이고 또 꼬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기는커녕 모두에게 다 미움을 당하고 배척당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결국 무슨 말이냐면, 자, 이걸 뒤집어 보자는 거죠. 어, 지금 앞서 했던 얘기를 뒤집어 보면 결국 이런 얘기 되는데, 어, 모든 일이 다 잘 되지 않는다고, 예, 또 모두의 인정을 받고 다 박수 쳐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게 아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 그분의 역사가 지금 내게 어, 없는 게 아니다. 이걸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도 확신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음. 오늘 말씀 보세요. 지금 하나님 분명히 사울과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 하나님의 역사는 얼마나 지금 그에게서 왕성합니까? 이제 불과 몇 장 지나지 않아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사울, 아직은 사람들로부터 다 인정을 받지 못해서 여전히 사울인 이 사울은 이제 불과 몇 장 지나가면 이제 곧 바울이 됩니다. 네. 그리고 신약 성경에 예수님 이후의 모든 그런 책을 다 책임지는 그런 인생을 그는 살게 되다는 거죠. 네. 그런데도 그런데도 이제 뭐 불과 안 있어 우리가 아는 그 바울이 될 텐데도 어, 지금 딱 이 대목에서는 뭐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어, 정말 뭐 이건 그래 보이질 않는 거죠. 전혀 그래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의 인생에 일어나는 일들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하나도 하나도 그런 어, 나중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중에 있는 사울을 우리가 지금 보는 겁니다. 예, 뭐 하는 일마다 다 꼬이는 겁니다. 뭐 이렇게 좀 자기의 삶을 돌이켰으면 교회에서는 막 환영을 받고 좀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것도 아니고 뭐 본래 있었던 자기의 동료들에게조차도 뭐 배척을 당하고 돌이서 돌아켜 돌이 돌아섰는데도 불구하고 돌이켰는데도 교회로부터 또 배척을 당하고 어디도 자기를 환영해주지 않는 거죠. 예, 이 세상에 나 혼자 외톨이, 그렇게 고립되어 있는 그런 삶을 사는 겁니다. 아무도 나랑 같이 해주지 않는 삶을 살고, 그리고 보니까 여기에서 어, 뭐, 뭐 하는 일마다 지금 뭐, 예, 예, 다 외면을 당하고 모두가 다 그렇게 미워하고 배척하고. 여러분, 그런 일이 내 삶에 벌어졌다고 하더라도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이걸 일러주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실망하지 말아라, 낙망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음. 어, 그게 꼭 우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게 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고 역사하시지 않는 것 같고 그래 보일 수 있는 일들이 내 삶에 있을 수 있지만, 어, 그렇지만 꼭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게 아니고 그분이 역사하시지 않는 게 아니다. 예. 어, 이제 얼마 안 있어서 그분의 어, 함께 하심과 역사하심이 정말 찬란하게 꽃을 어, 필 텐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은 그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다. 어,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 우리들에게 낙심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잘 견뎌라 이거죠.
예, 우리 지난 주일에도 믿음은 버티는 겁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잘 버티라는 겁니다. 버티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얼마 안 있어서 이제 딱 이젠 어, 이 말씀을 넘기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는 그 바울이 되는 겁니다. 그 바울이 되는 거죠. 이제 아름답고 찬란한 역사가 실제로도 예, 그렇게 눈에 보이는 그런 결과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지금 그 내가 서 있는 자리가 딱 지금 사울의 자리는 아닌가 어, 한번 우리 스스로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모든 일이 다 내 뜻대로 되질 않는 겁니다. 예, 그리고 어, 모두가 다 날 인정해 주느냐? 그것도 아닌 거예요. 예. 아, 내가 이렇게 거룩한 선택을 했으면 막 모든 게 막 일사천리로 잘 되고 만사형통 막 이렇게 되고 막 모두가 다 박수 쳐주고, 우리가 신앙 안에서 어떤 결단들을 했을 때 또 그래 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내가 막 뭐 어떤 대단한 결단하고 결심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의 삶을 그렇게 막 다짐하고 뭔가 좀 에, 그런 거룩한 그런 행보를 내가 한번 걸어냈다 이거죠. 그러면 막 기다렸다는 듯이 막 천군 천사가 와서 모든 길을 다 열어주고 모든 사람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박수를 치고 환영해주고 막 환호해주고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게 어, 꼭 그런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예. 어, 얼마든지 우리도 이럴 수 있습니다. 진퇴양난의 상황 속에 우리가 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마치 나 혼자밖에 없는 듯 나만 홀로 고립될 수 있고요. 어, 그렇게 어, 뭐 그럴듯한 어떤 일이 내게서 막 그렇게 어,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소망이 되길 바랍니다. 예. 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이런 소망을 갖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꼭 그런 게 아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는 것 같이 느껴져도 또 꼭 그런 게 아니다. 나는 다 알지 못하고 다 볼 수 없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저 믿음으로만 예, 그 사실을 붙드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예. 내 어, 귀에 무슨 이야기가 들려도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내 눈으로 지금 뭘 보고 있어도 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어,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다. 이것을 믿음으로 꼭 붙드는 거죠. 만약에 이 대목에서 어, 바울, 사울이 그 믿음을 잃었다라고 한다면은 너무 실망스러운 상황 아닙니까, 솔직히요? 근데 이 상황에서 너무나 솔직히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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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황 속에서 너무나도 크게 실망했다라고 한다면, 그래 돌이켰다고 한다면은 불과 여러분 금방 그 바울이 되는데, 여러분 그 잠깐의 이, 이, 이 시간을 견디지 못함으로 인해서 여러분 그 바울은 없는 겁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예. 우리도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 이제 곧 그때가 오는데 곧 있을 그때를 참지 못하고 우리가 낙망하고 절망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돌이킬 수도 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선 오늘을 더 힘써 한번 버텨보는 겁니다. 예, 믿음 가지고 하나님 함께 하신다. 하나님 역사하신다. 여러분, 이것을 꼭 우리가 믿음으로 붙들고 오늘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어려움들을 다 이겨내는 그런 어, 그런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 주일에 제가 어, 말씀을 전하고 나서 한 분께 연락을 이제 받는데, 참 제가 그분의 그 고백으로 인해서 참 어, 제가 오히려 더 위로를 받은 거는 어, 이 말씀을 듣고 우리 버티자, 견디자, 아멘 하고 집에 돌아갔을 때 버틸 일이 없고 견딜 일이 없이 모든 게 다 잘 되면 얼마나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도 설교 그렇게 했지만은 우리 성도님들에게 버틸 일이 없고 견딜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잘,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어, 그분이 이제 주일에 그 예배를 마치고 나서 어, 참 어, 그래서 잘 되면 좋겠지만 어, 참 너무 힘든 그런 어, 결과를 맞았어요. 예, 정말 염려하면서 정말 그러지 않기를 바라면서 어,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던 일이 하나 있었는데 어, 정말 뭐 너무 어, 원치 않았던 결과가 삶에 찾아왔고 어, 정말 그로 인해서 너무 힘든 그런 상황을 맞았는데 그분이 뭐라 하시냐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어, 지금 이 일을 견디라고 미리 주일에 목사님, 제가 목사님께 그 말씀을 들었나 봅니다. 견디라고 버티라고 이 말씀을 미리 하나님이 제게 주셔서 이 일을 준비하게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묵묵히 담담하게 그 일 한가운데로 그냥 걸어가시는 그 모습을 제가 뵈면서 제가 얼마나 마음으로는 참 가슴 아프고 하지만 그 모습에 얼마나 제가 오히려 위로를 얻고 또 힘을 얻었는지 몰라요. 예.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제가 이런 믿음을 결단합니다 이러면 막 뭐든지 다 잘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우리 삶은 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예. 아, 그랬을 때 하나님을 더 신뢰하면서 어, 버텨내는 겁니다. 견디는 겁니다. 예. 끝내는 아름다워질 그날을 기다리는 것이죠. 이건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예. 비행기를 타고 가면서 어, 우리가 어떤 다른 데를 경유해서 갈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 경유해서 가는 곳이 내가 바라던 그 목적지가 아니어도 그래도 참는 겁니다. 이건 지나가는 길이다. 예, 경유해서 난 가고 있다. 이 시간을 지나가면 목적지에 다다른다. 예, 이 믿음을 가지고 경유지를 견디는 거죠. 예, 그러면 그 경유지마저도 내 목적지는 아니지만 여행처럼 아, 그 시간을 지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여러분들에게도 어, 오늘 이 말씀이 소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어떤 일이 내가 원치 않은 일이 어, 내 눈앞에 펼쳐져도 여러분 목적지가 아닙니다. 경유지입니다. 지나가는 길입니다. 지나갑니다. 예, 잘 끝까지 버티고 견디면 어, 정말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목적지, 내가 바라는 목적지보다 더 좋은 목적지죠. 그 목적지가 곧 다다릅니다. 거기에 다다릅니다. 그날을 기다리면서 오늘을 잘 견디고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